주식 농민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이슈 종목은 헥토파이낸셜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헥토파이낸셜 최근에 이제 권리락이 있었죠. 이제 무상증자 권리락이 있습니다. 일단 어떤 이슈가 있는지 먼저 앞서서 이 내용 간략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걸 모르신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자, 이제 무상증자를 이제 헥토파이낸셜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재 기준이 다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7월 24일 날 무상증자 권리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 주당 한 주를 받는, 한 주당 0.5주를 받는 무상증자에 대한 권리락이 있었고, 신주 상장 예정일은 8월 19일이었습니다. 이건 다들 아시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8월 19일 날 화요일이죠. 8월 19일 날 되면 나 그날 무상증자 물량을 팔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99.9%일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것보다도 어찌 보면은 이 정보를 모르는 사람 같은 경우는, 제 방송을 못 보신 분 같은 경우는 분명 8월 19일 날 팔 겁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 전에 대량 거래 터지면서 주가가 많이 떨어질 겁니다. 제가 무슨 신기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닙니다. 미래를 제가 예측할 수는 없죠. 그런데 어떻게 예상하고 그런 말할 수 있느냐. 자세히 설명드리면, 자, 무상증자 상장 예정일이 8월 19일 화요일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2거래 전, 8월 15일 광복절이니까 2거래 전이면 8월 14일입니다. 자, 8월 14일 되면은 주가가 급락할 겁니다. 급락하면서 대량 거래가 터질 겁니다. 어떻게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이걸 이제 모르신 분 같은 경우는 8월 19일 날 상장되니까 8월 19일 날 내 상장, 그러니까 예를 들면 10주 가지고 있다. 그러면 5주를 내가 받으니까 5주 그때 팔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이걸 모르신 분들은 8월 19일 날 팝니다. 자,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장한 지 무상증자 관련돼 가지고 상장하기 2거래일 전, 즉 8월 15일 광복절은 휴일이니까 빠지면은 8월 14일이 되면은 이 무상증자 받은 물량을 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정보를 모르는 사람은 8월 14일 날 여기서 차익 실현 물량 나면서 장대 음봉에 급락하고 대량거래 터진 거를 나중에 얻어맞습니다. 그럼 어떻죠? 남들보다 10에서 20%만큼 손실을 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손실이라 보기는 좀 뭐하지만은 수익을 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정보를 아는 사, 제 방송을 보신 분은 8월 14일 날 팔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본인이 해당하는 증권사에 8월 13일이나 8월 12일 날 그때 전화를 한번 해보세요. 증권사에 전화해보세요. 해보셔야 뭐라 물어보느냐.
혹시 우리 회사 헥토파이낸셜이라는 종목을 내가 무상증자를 받는데 8월 19일 날 상장 예정인데 이거를 전인 8월 14일쯤이면 팔 수 있다고 하는데 혹시 어떻게 하면 팔 수 있습니까? 라고 여쭤보세요. 그러면 증권사에서 상담원이 자세히 알려줄 겁니다. 뭐 1588, 뭐 1577 뭐 이런 번호 있잖아요. 대표 번호로 전화해가지고 꼭 물어보세요. 그러면 알려줄 겁니다. 이래 이래 해가지고면 팔 수 있습니다. 각 증권사마다 조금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각 증권사에 물어보시면 잘 알려줄 겁니다. 전화해가지고 그때 남들보다 훨씬 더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 이걸 이 방송 못 보신 분은 8월 19일 날 남들이 차익 실현하고 주가 쭉 떨어진 10에서 20% 주가 떨어진 상태에서 팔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그만큼 남들보다 수익을 덜 봅니다. 어찌 보면 손실, 그 사람들에 비해서 손실을 볼 수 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그래서 꼭 8월 13일 또는 8월 12일 날 증권사에 꼭 물어보세요. 무상증자 물량을 파는 방법을 알려줄 겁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에 앞서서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8월 8일 나왔던 이슈입니다. 2분기 호실적 모멘텀 지속 및 하반기 스테이블 코인 본격화 기대감의 상승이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보시면서 제 설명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25년 2분기 기준 매출액은 연결 영업이익 기준 매출액은 445억 원에서 전년 동기 대비 17.0% 증가, 영업이익은 38억 원에서 전년 동기 대비 7.4% 증가, OPM 즉 영업이익률은 8.6%를 기록했다. 신규 종속기업인 헥토 Q&M 편입 및 신규 가맹점 확대에 따른 성장이 진행 중이다. 아울러 동사는 23개 은행 연동 인프라와 모든 결제 수단 관련된 휴대폰과 신용카드, 간편 현금 결제와 가상계좌 등을 직접 보유하고 있는 국내 현금 기반 결제 정산 시장에서 1위 사업자이며 스테이블 코인 발행 및 유통시장 활성화되면 현금 수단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대체될 가능성이 높아져 국내 현금 기반 1위 기업인 동사의 수혜가 기대되고 있다. 특히 기존 연간 거래 기준 1200조 원 이상을 처리하고 있지만 수수료 수치를 정액으로 처리해주고 있어 수익이 제한적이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금액 얼마 얼마다 했었는데 스테이블 코인 결제 정산은 블록체인 기반으로 수수료를 인식하기 때문에 거래 규모에 따라 수수료가 연동되는 정률 방식의 수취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얼마 금액으로 합니다. 뭐 5,000원, 뭐 10,000원, 20,000원 이런 식으로 금액인데 나중에 퍼센트 이게 뭐 1,000만 원이면 몇 퍼센트, 그럼 퍼센트 하면 훨씬 더 회사 헥토파이낸셜 입장에서는 훨씬 수익이 증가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됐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3%대 상승하면서 17,780원에 마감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주가 보면 이제 급등했죠.
무상증자 관련된 것도 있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것도 있으면서 강하게 상승한다면 어떻습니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박스권 되겠죠. 이걸 뭐라고 합니까? 강한 상승이 나온 다음에 박스권 만드는 거를 페넌트형이라고 했습니다. 가장 강한 패턴이 깃발형, 삼각수렴을 만드는 깃발형과 그 다음에 박스권을 강한 상승 후에 박스권을 만드는 페넌트형 두 가지가 가장 강한데 동사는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 페넌트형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에서 매물대 구간 같은 경우 대략적으로 자 17,000원대부터 2만원 구간이 있기 때문에 매물대 소화하는 과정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17,780원에 마감된 상태인데요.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19,000원, 그 위에 2만원, 그리고 22,000원, 23,500원 됐습니다. 23,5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17,000원, 그 밑에 15,500원과 13,000원, 11,000원, 9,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24만 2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사고 있긴 하지만 현재 기조상으로는 순매도 기조이고요. 기관 한 달 동안 3만 3천 주를 팔았지만은 최근에 전반적 기관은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금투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보험, 투신도 좀 트레이딩하고 있고 사모펀드 최근에 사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신용비율은 4.7% 이 정도면 다소 높습니다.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에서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조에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났다면 확인하는 건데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4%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동사는 4.70%이기 때문에 신용비율 다소 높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1,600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는데요. 헥토 이노베이션에서 현재 40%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30% 이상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면 책임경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1,500원대에서 올해 1,800원대, 내년도에 2,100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130억 원대에서 올해 160억 원대, 내년도 200억 가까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내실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4년 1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24년 1분기 영업이익 40억 원대, 2분기 30억 원대, 3분기 40억 원대, 4분기 10억 원대 나왔고요. 1분기 작년에 40억 원 대비 올해 37억, 조금 약했습니다. 2분기 작년 36억 원 대비 올해 38억 원, 3분기 작년 41억 원 대비 올해 40억, 4분기 작년에 15억 원 대비 올해 52억, 4분기부터 실적이 큰 폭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의 부채 비율 같은 경우는 200% 가까이 되고요. 유보율은 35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은 9%대이기 때문에 일반 재료 평균의 1.5배 수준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는 1138원, BPS는 12,826원이 됐습니다. 계산하시게 1200원 보면은 현재 적정 주가 수준 같은 경우는 PER 15배에서 20배입니다. 1200원에 15배면 대략적으로 18,000원부터 24,000원 구간 적정 수준이죠. 현재 17,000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적정 주가 수준보다 조금 밑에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헥토파이낸셜 오늘 17,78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핸들하고 최근에 순매도하고 있죠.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24,000원대이고요. 기본적 분석상 재무 건전성 점수인 부채비율 대비 유보율은 현재 17.700원이기 때문에 베스트, 아주 좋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멘텀은 하반기 스테이블 코인 본격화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블록체인 기반의 수수료 인식과 정률 수취 기대감, 모멘텀 A 주시하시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무상증자 관련된 내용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다 했습니다. 차트추세는 52.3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58.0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열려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2만원과 23,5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15,500원과 13,000원과 되겠습니다. 자, 헥토파이낸셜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PG 사업부에서 현재 50%, 간편 현금 결제에서 20%, 가상계좌 14%, 나머지 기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최근에 마지막 아니네요. 상장, 신규 상장 2019년도 상장된 이후로 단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동사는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됐습니다. 부채비율 200% 가까이, 유보율은 3500%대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 현재 경영 자문과 컨설팅, 소프트웨어 개발과 자문, 뉴스정보 통신 서비스, 기타 생활용품 도매업을 하고 있는 자회사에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핫 종목 헥토파이낸셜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